메시지들은 하느님을 따르는 모든 자들에게 먼저 그들이 지금 무릎을 꿇을 필요성과 요한의 책의 진리를 이해할 필요성을 설명하기 위한 것이다. 내 재림을 위한 때가 왔으며 그 재림의 표징들은 매우 오래전에 예고된 예언들을 알고 있는 자들에게 이미 계시되고 있다. 보아라, 지금 무엇이 보이느냐? 표징들이 지금 눈에 보인다. 인간은 자신이 노출되고 있는 끔찍한 몰락을 깨닫지 못한다. 의심하지 않는 정부들에 의해 앞장서서 받아들여진 사악한 거짓말은 구원을 가장하여 눈치채이지 않게 숨는다. 라살레트, 파티마, 가라반달에 축복받은 시연자들에게 주어진 모든 예언은 이제 모두가 볼 수 있도록 펼쳐질 것이다. 이 예언들을 알고 받아들이는 수천의 모든 믿는 자들은 이제 너희 구세주인 내가 온 인류의 영혼을 위해 기도하라고 너희 모두에게 부탁하고 있음을 알고 있다. 내가 심판하러 돌아오기 전에 내 모든 자녀에게 수여될 그런 종류들 중에서 마지막 예언인 이 세 메시지들에 한 번 더 너희 마음을 열어라. 묵시록을 이해하지 못하는 성직자들, 끔찍한 오류들이 내 거룩한 종들에 의해 만들어질 것이다. 그들은 무지함을 통하여 오류를 행할 것이다. 왜냐하면 내 재림 전에 내가 아직도 세상에 계시하려고 하고 있는 예언들을 그들 중에 많은 이가 이미 알고 있다고 가정하기 때문이다. 오 영혼들의 구원을 위하여 모두에게 주어진 내 경고들을 거부함으로써 그릇된 일을 하도록 지시받을 때 그들은 얼마나 혼돈에 빠질 것인가. 묵시록에 포함되어 있는 예언들은 단지 부분적으로만 알려져 있다. 그런데도 내 교회 안에 있는 거룩한 종들은 아무도 묵시록을 이해하지 못한다. 부디 진리에 대해 너의 마음을 열어라. 하느님의 선택된 예언자들에게 주어진 하느님의 말씀을 너희가 판단할 때 조심하여라. 그 말씀들을 거칠게 심판하여라. 그러면 너희는 그에 따라 심판받을 것이다. 그 말씀들을 잔인하게 거부하여라. 그러면 역시 너희도 내 정의 손에 의해서 거부당할 것이다. 사랑으로 그 말씀들을 받아들여라. 그러면 나도 내 거룩한 두 팔 안에 너희를 감쌀 것이다. 내가 지금 너희에게 주는 것은 아무것도 내 아버지의 책에 모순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나는 이제 지상에서의 나의 시간 동안에 나에 의해 시작된 가르침들의 결론을 내리러 온다.
내 작업이 완성될 때 내 계약은 마침내 성취될 것이다. 그때 나는 영원한 생명인 지극히 영광스러운 선물을 가져다 준다. 각각의 메시지를 주의 깊게 읽어라. 내 아버지께서는 이 메시지들을 처음으로 읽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지금 부탁하신다. 너희는 각각의 메시지를 주의 깊게 읽어야만 한다. 그런 다음 이 메시지들이 신성한 기원에서 오는 것인지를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도록 은총을 얻기 위해 성령께 기도하여라. 내 말씀을 받아들이기 위해 너희 마음을 열어라. 다음에 기도를 바침으로써 너희 영혼 안에서 나를 느껴라. 예수님, 만일 지금 말씀하시는 분이 정말 당신이시라면 부디 제 영혼이 당신 사랑의 징표로 넘쳐나게 해주소서. 그러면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깨달을 수 있나이다. 제가 거짓말에 속도록 두지 마소서. 대신 진리와 당신의 새 지상 낙원에 이르는 길로 제 두 눈을 열어주심으로써 당신의 자비를 제게 보여주소서. 아멘. 나는 완전히 자비로운 분이다. 나는 복수를 추구하지 않는다. 내 사랑은 그토록 위대한 것인 나머지 하느님의 말씀을 저주하는 영원한 죄를 제외하고는 나는 어떤 죄도 용서해 줄 것이다. 너희를 구원하려고 보내진 나를 혹은 내 종들을 너희가 십자가형에 처하던 상관없이 나는 언제나 너희를 용서할 것이다. 내가 진리의 책을 너에게 가져다 주기에 내 십자가 처형일에 인류가 나의 개입을 지금처럼 목격해온 적은 없었다. 내가 마지막으로 재결합을 시키려고 온 민족을 모으기에 이제 나의 때가 가깝다. 진리는 편을 가른다. 언제나 그래왔다. 진리가 하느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라면 그것은 가장 극심한 분열을 초래한다. 많은 이들이 진리가 항상 유쾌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진리를 두려워한다. 진리는 추악한 면을 들춰낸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선택된 예언자들을 통하여 세상에 개입하실 때 말씀은 검과도 비슷했다. 그 검은 심장을 똑바로 자르면서 영혼 내부에 이중의 반작용을 일으킨다. 큰 통찰력과 이해력을 제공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그 검은 용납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 진리가 결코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은 그것이 아픔을 수반할 것이기 때문이다. 사탄이 왕으로 통치하는 세상에서는 진리는 언제나 그 추악한 면을 보여줄 것이다. 진리는 많은 이들의 마음에 극심한 고통을 일으킬 것이다. 사악함은 거의 언제나 화려하게 빼입고 오지만 매력적으로 겹겹이 쌓인 그 옷이 모두 벗겨질 때 남아있는 것은 매우 추악한 알맹이뿐이다.
이 마지막 때에 너희를 내 아들에게 인도할 마지막 길은 진리의 책을 통해서이다. 성부께서 다니엘과 복음사가 사도 요한에게 주신 예언들이 담겨있는 비밀을 세상 사람들에게 가져다 주신다. 진리의 책은 공적 계시에 함유되어 있다. 너희는 묵시록에 담겨있는 예언들의 실현이 눈앞에 다가왔음을 알아야 한다. 봉인들이 부서짐에 따라 진리의 책의 베일을 벗기는 이 작업은 내 아버지를 위한 지상의 지극히 중요한 사명들 중에 하나이다. 세상은 이 시기에 진리를 약속받아왔다. 아무도 진리의 책이 세상에 계시되고 있는 것을 막지 못할 것이다. 인터넷과 미디어, 현대적 통신수단을 통한 전파. 이 웹사이트 상에 내 지극히 거룩하고 신성한 말씀을 따르는 너희 모두에게 내가 줄 메시지가 있다. 이는 현대 세계에서 내가 의사소통해야 하는 방식이다. 이것과 다른 통신 방식을 통해서도 믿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 그리고 나를 전혀 알지 못하는 모든 자들에게 내 말씀이 들려지고 느껴지는 것을 보장하기 위해 이용되어야 할 것이다. 나는 이 메시지들에 관해서 미디어를 포함하여 그만큼 많은 수의 영향력 있는 목소리의 사람들에게 말하라고 너희 모두에게 큰 소리로 말한다. 책을 써라. 그리고 인터넷과 미디어 같은 현대적 통신 수단들을 이용하여 내 메시지들을 전파하여라. 내 요청이 급박하기에 나는 네가 메시지를 이해할 수 있기 위해 내 손을 잡을 것이다. 천국은 인터넷상에서 나에 대한 그들의 사랑을 드러내놓고 선포하는 자들로 인해 크게 기뻐한다. 성부 하느님, 나를 따르는 자들아, 이 메시지들이 세계 곳곳에 전파되기를 원하는 내 아들의 말씀과 약속을 선포하는 것은 너에게 달려있을 것이다. 이용 가능한 온갖 종류의 현대적 의사소통 도구를 사용해라. 네 일은 현대 사회의 젊은 층에 내 존재의 진리를 확산시키기 위해 이용 가능한 온갖 종류의 현대적 의사소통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다. 그런 수단을 통하여 진리를 부여받은 모든 젊은 자녀들이 내 메시지들을 읽자마자 곧 내 현존을 느낄 것을 나는 약속한다. 이제 세계의 구석구석에 전파하고 회심시켜라. 내 말씀을 바이러스와 같이 확산시킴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인터넷과 미디어를 이용하여라.
너는 사람들이 메시지를 읽을 수 있다고 확신하거나 느끼는 어떤 수단이든지 사용하여라. 이것은 거대하고 강력하며 성경책과 똑같이 수백만의 사람이 주의 깊게 찾을 것이 틀림없다. 내 메시지를 전파하는 데 인터넷을 이용하여라. 내 메시지들에 관해서 이야기해라. 누가 너희를 조롱하는가는 중요하지 않다. 왜냐하면 너희가 이 일을 행할 때 세상에 많고 많은 젊은이들이 그 결과로서 만들어진 회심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누릴 것이기 때문이다. 지금은 너희가 이제 내 메시지들을 전파하기 위해 분발할 시간이며 그 메시지들은 내가 누구인지, 내가 왜 지옥의 깊은 곳들로부터 너희 모두를 구원했는지, 그리고 왜 내가 한 번 더 너희를 구원하려고 지금 손을 내뻗치고 있는지를 그들에게 상기시키려고 세상에 있는 이 세대에게 주어지고 있다. 아무 인간도 묵시록의 진짜 내용들의 진리를 알지 못한다. 오직 하느님만이 아신다. 오직 하느님의 어린 양인 나만이 그 내용들이 담고 있는 것을 드러낼 권위를 갖는다. 나는 믿지 않는 세상에 그녀의 말이 아니라 내 말씀을 전달할 메시지 전달자인 하느님 자비심의 마리아를 통하여 지금 이를 행하고